네, 오늘은 출애굽기 20장 12절의 말씀을 가지고 부모와의 건강한 관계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으로 이어진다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 12절 말씀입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강한 인간관계를 만들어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그 십계명의 다섯 번째 계명은 부모와 건강한 관계를 맺을 때 이것이 모든 인간관계의 기초가 되고 특히 나보다 높은 권위를 가진 사람과 건강한 인간관계를 맺는데 기초가 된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올바른 권위는 사람들이 모인 곳에 건강한 질서를 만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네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신 말씀은 권위를 가진 사람들이 어떻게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옳으며 또한 올바른 권위를 가진 사람들에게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 것이 옳은 것인지를 가르쳐 줍니다. 이 공경하다라고 번역된 히브리 단어는 무겁다, 힘겹다, 짐이 되다, 존경하다, 영화롭다, 존귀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부모님을 어떻게 공경해야 하는가를 나누기 전에 먼저 선행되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부모가 공경을 받기 전에 먼저 부모의 책임이 있습니다. 부모의 책임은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그 부모에 대한 책임이 나오는데요. 첫째는 자녀에게 하나님의 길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둘째는 자녀를 말씀으로 훈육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자녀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의 공경을 받기 전에 책임을 다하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먼저냐, 부모의 책임이 먼저냐를 가지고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는 식의 논쟁이 될 수 없습니다. 이것은 논쟁거리가 아닙니다. 당연히 부모의 책임이 먼저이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자녀의 공경을 받는 것보다 부모의 책임이 먼저인 근거는요, 하나님의 창조 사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굉장히 책임 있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기 이전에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십니다. 그리고 에덴이라는 살기 좋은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시고 에덴 중앙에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어서 질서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를 아담과 하와에게 맡겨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그들이 하나님의 방식으로 창조 세계를 다스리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과 함께 이 삶의 기쁨을 누리는 이 존재의 목적을 발견하게 하셨습니다. 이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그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셨습니다. 인생의 길을 가르쳐 주시고 질서를 부여하시고 모든 필요한 것을 아낌없이 공급해 주십니다. 이 아담과 하와를 향한 하나님의 이러한 책임감 있는 모습은 하나님을 향해 아담과 하와에게 어떤 마음을 불러일으켰을까요? 하나님을 공경하는 마음이 가득하게 만들었습니다. 앞에서 공경의 의미가 무겁다, 힘겹다, 짐이 되다, 그리고 존경하다, 영화롭다라는 의미가 있다고 했는데요. 이 부모를 공경한다는 것은 부모에게 마땅히 해야 할 섬김을 말합니다. 하지만 이 부모를 공경하는 일을 무겁고 힘겹고 짐처럼 느껴지게 할 때가 있습니다. 언제일까요? 부모가 건강하게 자녀를 책임지지 않을 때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건강하게 책임지지 않으면서 자녀의 공경을 바라는 마음은 자녀에게 무겁고 힘겨운 짐이 됩니다. 부모를 섬겨야 하지만 기쁨과 즐거움이 없는 것입니다. 반대로 자녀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책임지는 부모를 자녀들이 공경할 때는 그 공경은 부모에 대한 존경의 표시와 반응이 되고 심지어 영화로운 일이 됩니다. 영화롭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일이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일이 되겠습니까? 부모가 하나님의 건강한 책임감을 배우고 자녀에게 책임감 있는 모습과 행동을 보일 때 자녀는 그 부모의 반응에서 마땅한 존경을 드리고 부모의 건강한 책임감에 어울리는 반응을 합니다. 이와 같이 부모와 자녀 간에 일어나는 멋진 호흡, 하나님께로부터 배우고 온 것이라면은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를 통해 올바른 권위, 즉 자기 사람에게 책임을 다하는 권위를 보고 배운 자녀는 똑같이 건강하게 사람들을 책임지는 권위를 행사합니다. 그리고 어떤 권위자가 책임은 다하지 않고 공경만 바랄 때 그 권위자를 두려워하지 않고 건강하게 손절할 수 있게 됩니다.
궁극적으로 부모로부터 건강한 권위를 경험하고 자란 자녀들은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게 됩니다. 그리고 삶에서 그러한 하나님의 책임감 있는 권위를 기대하게 되고 또한 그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할 공경을 드리는 삶을 살게 됩니다.